오늘은 뇌간 신경교종 진단 후 암보험금 분쟁이 왜 발생하는지, 그리고 그 해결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뇌간 신경교종이라는 다소 생소한 주제인데요. 이 질환과 관련된 보험금 문제 때문에 힘들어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시작해 볼까요? 뇌간 신경교종은 뇌간, 즉 뇌의 중요한 부분에 생기는 종양인데요. 이 뇌간이라는 부분은 호흡, 심장 박동 등 생명 유지에 필수적인 기능을 담당하는 곳입니다. 그래서 이 위치에 종양이 발생하면 수술이 매우 어렵고 치료 방법도 제한적일 수밖에 없습니다. 주로 방사선 치료와 항암 치료로 진행을 억제하려고 하는데요. 이 때문에 환자와 가족분들의 고통은 정말 말로 다 할 수 없죠. 그런데 여기서 더 큰 문제가 있습니다. 바로 보험금 지급과 관련된 분쟁입니다. 뇌간 신경교종이 암이냐 아니냐, 이 문제로 보험금 지급이 거부되거나 축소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왜 이런 일이 발생할까요? 첫 번째로 문제는 뇌간 신경교종을 암으로 인정하는 기준이 보험사마다 다르다는 겁니다. 같은 진단이라도 어떤 보험사는 이를 악성 종양으로 인정하지만 또 어떤 보험사는 양성이나 비암성 질환으로 간주하려고 합니다. 특히 뇌간 신경교종 중 일부는 저등급으로 분류되기 때문에 보험사 측에서는 이를 암으로 보지 않으려는 경향이 있는 거죠. 결국 암보험금 지급이 거부되거나 줄어드는 이유가 됩니다. 또 다른 문제는 뇌간 신경교종의 경우 조직 검사가 어렵다는 점입니다. 종양이 있는 위치가 너무나 중요하고 민감하기 때문에 조직 검사를 하기 위해 수술적 접근을 시도하는 것 자체가 큰 위험을 동반합니다. 그래서 주로 MRI나 PET-CT 같은 영상 검사를 통해 진단하게 되는데요. 보험사에서는 이러한 비침습적 진단 방법이 정확하지 않다고 주장하며 보험금 지급을 거부하거나 지연시키는 경우가 생깁니다. 그렇다면 보험사와의 분쟁에서 주로 어떤 쟁점들이 발생할까요? 대표적으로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는 병리학적 증거 부족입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조직 검사가 어렵기 때문에 영상 검사만으로 진단이 이뤄지는데 보험사에서는 이런 영상만으로는 암이라고 확정할 수 없다고 주장하죠. 두 번째는 종양의 악성도에 대한 해석 차이입니다. 뇌간 신경교종 중 일부는 저등급으로 진단되는데요. 저등급이라고 해서 덜 위험한 것은 아닙니다. 뇌간처럼 중요한 부위에 발생한 종양은 작고 저등급이라도 큰 위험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보험사 측에서는 저등급이라면 암보험금을 줄 필요가 없다는 입장을 고수합니다. 마지막으로 계약서의 암 정의가 모호하다는 점입니다. 보험계약서에 명시된 암의 정의가 명확하지 않으면 보험사는 이를 악용해서 보험금 지급을 거부하기도 합니다. 특히 희귀질환인 뇌간 신경교종 같은 경우 일반적인 암과 다르게 해석될 수 있는 여지가 많아 더 문제가 되죠. 그렇다면 이런 분쟁이 발생했을 때 어떻게 해결해야 할까요? 첫 번째로 중요한 것은 전문가의 소견을 확보하는 것입니다. 신경외과 전문의나 방사선 종양학 전문의의 의견서를 통해 해당 종양이 악성 종양임을 증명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 소견이 보험사와 협상할 때 매우 중요한 증거가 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보험약관을 꼼꼼히 검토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보험약관에서 암의 정의가 어떻게 되어 있는지, 그 정의가 현재 상황에 어떻게 적용될 수 있는지 명확히 파악해야 합니다. 모호한 약관 조항이 있다면 이를 근거로 보험사의 주장을 반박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뇌간 신경교종 진단 후 암보험금 분쟁에 대해 이야기해 보았습니다. 정말 쉽지 않은 주제이고 환자와 가족들에게는 큰 스트레스일 텐데요. 이러한 분쟁 상황에서 전문가의 도움을 받고 충분한 진단 자료를 확보하며 보험약관을 철저히 검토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여러분께서도 혹시 비슷한 상황에 처해 계시다면 오늘의 내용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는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